한국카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한국카본 금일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한국카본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국카본은 조선기자재이고요. LNG 선과 연관도가 이제 높습니다. 자, 오늘도 조선주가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이 삼성중공업이 오늘 초강세입니다. 자, 삼성중공업이 이제 다른 종목들이 많이 갔을 때 상대적으로 이제 주가 흐름이 좀 부진했죠. 이제 이유는 이 미국의 직접적인 수혜가 가능하느냐 여부거든요. 그래서 미국 수혜 같은 경우에는 이 MRO, 미군 해군에 대한 MRO 혹은 미국 군함을 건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자, 그런 기업들이 이제 중요한데, 그런 기업이 뭐 한화 오션이라던가 HD 한국 HD 현대중공업, 자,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 삼성중공업 주가가 다소 이제 부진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두 종목과 거기에 있는 value chain 종목들이 이제 굉장히 강했는데, 이 삼성중공업은 이제 그간 좀 부진했죠. 그런데 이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 LNG 선과 관련해서 이슈가 좀 많이 있는 상황이거든요. 특히 이 부유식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그래서 이 삼성중공업은 이제 미군 해군, 뭐 군함 이런 거보다는 LNG 쪽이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카본 역시도 LNG 보냉제를 만들기 때문에 이 LNG와 좀 연관도가 높은 기업들의 주가가 올라가면은 같이 갈 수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국카본 같은 경우에는 자, 금일 역사적 신고가를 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적 신고가는 이제 최근 들어서 보게 되면은 2년 만에 이제 신고가이고요. 자, 박스권으로 보자면은 뭐 2008년, 7년부터 시작을 해서 뭐 거의 17년, 18년 만에 새로운 영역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신고가면은 사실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아야 되는데 막 밀리고 있습니다. 밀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종목이 약간 무겁게 움직이는 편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기관들이 오늘 급등을 타면서 엄청나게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조금 이제 아쉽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같이 봐야 되는 종목에 이제 동성화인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은 정말 많이 올랐죠. 예, 그리고 지금은 뭐 빠지지도 않았습니다. 이 종목도 똑같이 신고가 있는데 이상하게도 동성화인텍은 잘 가는데 한국카본은 조금 부진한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시장에서의 평가는 동성화인텍보다는 한국카본을 더 많이 쳐주고 있고 매출도 한국카본이 더 잘 나옵니다. 예, 뭐 물론 뭐 최근 영업이익이나 실적은 이제 동성화인텍이 조금 좋기는 한데 뭐 어찌됐든 이제 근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한국카본이 더 좋은 회사라고 이제 알려져 있고, 그렇다라면은 좀 상대적인 저평가를 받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매물 부담으로 인해서 비록 올라갔다 빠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는 있지만 재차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다만 이게 시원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상당히 좀 까다롭고 시간이 걸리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좀 성격이 급하신 분들 같은 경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한테는 자, 이 한국카본을 매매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으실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요. 그러나 좀 길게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기록한 만큼 추가 장중의 상승세가 더 나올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니까요. 계속해서 보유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카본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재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